안산시 상록구 본오동 칠백육십 번지에 위치한 이천십구 년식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매물의 건물 모습이고요. 상세한 내용은 아래 흘러가는 자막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격 변동이나 매물의 특이사항이 있으면 아래 댓글에 적어 놓습니다. 댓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사 층이지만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빌라입니다. 그럼 내부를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신발장이 있고요. 중문이 있는 현관을 나서면 바로 거실이 나오는 구조의 빌라입니다. 거실창이 길 쪽으로 트여 있어서 채광도 좋았고요. 이천십구 년식이라 인테리어도 아주 무난했습니다. 수리할 곳은 한 군데도 보이지 않았고요. 원하시면 도배만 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식이 얼마 되지 않아서 그런지 등 하나 꺼진 곳 없이 깔끔한 빌라였습니다. 거실 뒤쪽으로는 주방이 있었는데요. 냉장고 두 대 정도 배치 가능했고요. 식탁까지 배치 가능한 주방이었습니다. 환기창도 있네요. 주방 바로 옆으로는 발코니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발코니고요. 주방 옆으로 있어서 팬트리로 사용해도 되겠네요. 다음은 뒤로 돌아서 메인 욕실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앞에 있는 곳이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 상태는 조금 지저분하긴 했지만 입주 청소를 진행하려고 준비 중이니까 입주 청소를 하면 아주 깔끔하겠네요. 크기도 적당하고 고장난 곳도 없었습니다. 화장실 바로 옆으로 세탁실로 사용하거나 팬트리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었습니다. 아까 발코니를 팬트리처럼 사용하시려면 이곳에 세탁기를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다음은 바로 옆으로 안방입니다. 네, 안방창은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이 아주 좋았고요. 크기도 적당하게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역시 관리 상태 좋았고요. 안방 뒤쪽으로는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환기창은 없네요. 간단하게 샤워 정도는 할 수 있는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역시 이곳도 입주 청소를 하면 아주 깔끔해지겠네요. 네, 이곳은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도 아주 깔끔했고요. 크기도 적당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 옆으로 쭉 들어와서 두 번째 작은 방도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 크기가 조금 더 큰 크기네요. 남쪽으로 창이 나 있어서 채광도 아주 좋았습니다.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한 이천십구 년식 엘리베이터가 있는 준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상록수역을 도보로 이동 가능한 위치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본오동으로 빌라 구하시는 분은 꼭 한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마치고요. 저는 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